자, YG PLUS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YG PLUS 저 앞쪽에서 한번 큰 폭으로 주가가 뛰었던 적이 있죠. 한한령 해제 이슈 때 가장 먼저 민감하게 반응을 하면서 단기적으로 크게 올라 들어갔었고요. 이때는 사실 뚜렷하게 한다는 것보다 그냥 뭐 늘상 그 앞에도 양치기 재료처럼 등장을 했었던 기대, 그죠? 그냥 뭐 앞에도 얘기 드린 저 한한령 해제는 저 사드로 인해서 저 한국 중국 관계가 막힌 이후로 지난 7년 동안 수도 없이 나왔던 양치기 재료입니다. 제 기억에만 해도 한한령 해제 이슈로 주가가 올라 들어갔던 게 20번이 넘습니다. 7년 동안 20번이 넘어요. 그러니까 1년에 서너 차례씩은 거의 나오는 재료란 얘기예요. 이런 쪽의 종목들, 게임이라든가 엔터주들 조금 호흡 길게 보유하신 분들은 다 기억이 있을 거예요. 자, 한한령 해제에 기대해서 이번엔 진짠가? 이번엔 진짠가? 많이 있었죠. 그러니까 지난번에 나온 것 같은 경우 여행주들 같은 경우도 동시에 그래서 뭐 반짝하고 올라 들어갔다가 깨지고 뭐 그런 흐름들 나왔었죠. 그런데 요거 앞에도 얘기 드렸었는데요. 엔터나 컨텐츠 설명드리면서 이번에는 진짜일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이제 소비주들 같은 경우에도 다음 사이클에서는 소비 관련주들이 좀 더 큰 폭으로 오를 수 있다라는 얘기 드렸었죠. 뭐 이제 중국 쪽 내부 이슈 쪽으로 보나 우리 쪽의 정치 지형으로 보나 중국과의 관계가 이제 풀릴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예요. 풀릴 수밖에 없다. 그렇죠? 앞선 정부, 민주당 정부 같을 때는 그때는 뭐 사드 알박기 때문에 어떻게 방법이 없었고요. 뭐 알박아 버리는데 어떻게. 그렇죠? 그렇다고 민주당 정부에서 그렇다고 사드를 없애버릴 수도 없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건 전형적인 알박기거든요. 그래서 앞선 정부에서 그래가지고 했다고 그래가지고 민주당 정부 들어가지고 미국 눈에 사드 빼, 이렇게 되겠습니까? 이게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다고는 중국 관계 개선되더라도 한미 관계가 개박살이 나버릴 게 뻔하니까 그건 애초에 게임이 안 되는 거고요. 이제 시간이 많이 지난 다음에 중국 같은 경우도 지금 계속해서 내수를 부양을 시켜야 되니까 전부 지금 전방위의 대중국 공세 때문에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제 내부 쪽에서 계속해서 뭘 살리려고 하잖아요. 내부 쪽에서 자꾸 일으켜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쪽하고 그 다음에 상대적으로 이제 우호적인 이제 다시 민주당 정부 이렇게 들어오게 된다면 이 개선될 것을 중국 관련주들 개선될 것이다라는 얘기도 이미 대북 관계와 함께 중국 가서 소비주들 같은 경우 올라올 것이다라는 전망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종목들도 추천을 해드렸죠. 사실 냉정하게 본다라고 하면 YG PLUS 같은 경우에는 버블 종목이죠, 이거. 예. YG 플러스라고 읽고 YG 버블 이렇게 읽으면 딱 맞긴 합니다. 예, 왜 그러냐 그러면요, 이게 구조적으로 참 올리기는 정말 좋은 종목이에요. 올리기는 종목인데 실적이 안 나와. 답이 안 나와. 보시는 것처럼 최근 들어가지고 YG 플러스가 실적이 제일 좋았었던 때가 2023년입니다. 그래서 200억, 2021년은 순익은 200억이었는데 영업이익이 뭐 그냥 뭐 엉망이었고요. 이건 뭐 영업이익이 발포 기준 따로 있고 뭐 따로 있고 뭐 개판이네요. 자, 이렇게 가지고 이제 최근 같은 경우는 굉장히 나빴다가, 자, YG 엔터테인먼트도 그렇고 이 종목 YG 플러스도 그렇고 이번 1분기가 생각보다 굉장히 좋은 호실적을 발표를 했죠. 근데 뭐 호실적이라 그래 봐야 뭐 사실은 그래요. 이 valuation을 지금 뭐 충족을 시켜주지는 못합니다. 호실적이라 그래 봐야. 자, 저 뒤쪽에서 지금 분기 valuation을 한번 볼까요? 이번에 뭐 당기순이익이 굉장히 높게 뭐 책정이 돼 있긴 합니다. 굉장히 책정이. 근데 지금 주가 수준을 본다 그러면 뭐 여전히 주가 수준이 이게 납득이 알만한. 근데 예전으로 보면 예전엔 더 했죠. 그렇죠? 그래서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 철저히 기대되는 구간 쪽에서는 이런 식으로 슈퍼랠리를 보이는 종목입니다, 이거. 그리고 그 기대가 사라지면은 뭐 종목에 보는 것이 실제로 보이는 것보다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 들어갔기 때문에 일반 대부분의 테마주들이 그랬던 것처럼 쭉쭉 빠지는 흐름으로 들어가요. 지금 같은 케이스로 본다 그러면 이건 뭐 이제 기대로 막 치고 나가야 될 시기죠. 자, 오늘 같은 뉴스에도 그렇습니다. 자, 오늘 뉴스에도 쫙 찾아보면 그렇게 맞춰있죠. 중국 한한령 해제에 맞춰서 3년 만에 블랙핑크 컴백 기대감. 자, 완전체 블랙 블핑이 7월 초에 공개할, 그 전에 로제 아파트 나올 때 같은 경우도 YG 플러스가 대표적으로 빵빵 저 앞쪽에서 나왔던 그 시세죠. 로제 플러스 나올 때. 그렇죠. 이제 한한령은 요거고요. 저 앞쪽에 건 로제 아파트 그때고요. 한한령 요거고요. 아, 그래도 이제 안 밀리고 이번 같은 경우는 안 밀리고 이제 쭉 해서 돌아 들어온다는 얘기죠. 자, 요게 이제 이 구조가 YG PLUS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YG 쪽에다가 지금 뉴스가 이렇게 잡혀 있긴 합니다만, 요게 좀 구조가 좀 달라요. 요 형태가 조금 다른 기업이긴 합니다만, 디어유라고 하는 기업이 있죠. 디어유 같은 경우는 역시 마찬가지 한한령 해제 수혜를 직접적으로 수혜 입을 수 있는 종목. 예, 가장 대표적인 수혜주로 추천을 드린 바 있습니다. 디어유. 쭉 계속 신고가 계속 뚫고 돌아 들어오는 종목이죠. 이렇게 계속. 그러니까 디어유가 좀 더 안정적인 형태가 되는 거고요. YG 플러스가 좀 더 세력형 형태가 되는 거고요. 이 디어유 같은 경우는 이제 팬 플랫폼이죠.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한한령 수혜, 해제 수혜 된다 그러면 이건 뭐 직접적으로 바로 수혜를 받을 수가 없는 거고요. 이 디어유의 경우에는 SM과 JYP입니다. 여기는 SM과 JYP가 이렇게 손을 잡고, 그 하이브 같은 경우는 SM과도 굉장히 친한데요. SM과 이게 JYP가 손을 잡고 이렇게 만들어져 가지고 가는 거고요. 그리고 이 YG 플러스의 경우에는 YG와 하이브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YG PLUS 이름에 이렇게 YG PLUS 이렇게 되어 있어 가지고 그런 뉴스도 항상 YG 그룹 소속의 로제라든가 블핑이라든가 이게 YG 애들 이유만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만, 이 YG PLUS YG만 아니에요. YG만 있어가지고 이런 게 이렇게 만들어내기가 힘들어요. 하이브도 같이 있습니다. 잊지 말으셔야 될 게 YG PLUS 주주 구조 이렇게 들어가서 보면요. YG 엔터가 최대 주주고요. 그 밑에 양민석, 양현석 동생이죠. YG 엔터의 대표를 맡고 있는 인물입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에 보면 이 하이브 있잖아요. 저기 7.3%. 하이브가 3대 주주입니다. 그러니까 DO에서 JYP가 차지고 있는 그 역할만큼은 뭐 안 하더라도 3대 주주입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하이브하고 같이 한다는 얘기예요. 여기도 나오죠? YG, 하이브 등과 파트너십으로. 그러니까 당연히 하이브 쪽에서도 나오는 것들도 이쪽에서 YG 플러스에서 맡아서 이런 것들을 한다는 얘기예요. 이제 하이브 쪽에서도 다 뭐 하겠습니다만. 그죠? 그래서 이쪽에서는 이제 똑같이 모멘텀을 받고 들어갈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주가가 특히나 이 YG 엔터 앞에도 얘기 드렸습니다만, YG 엔터 같은 경우는 우리 기관들이 비정상적으로 좋아하는 네로 종목이죠. 네로 종목, 내 새끼 네로 종목. 이 YG PLUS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슈가 나오고 기대가 촉발되는 구간이라 그러면 기관들이 이러고 치고 들어온다는 얘기입니다. 어김이 없습니다. 뭐 거의 그냥 어김이 없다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기관들이 좋아하는 특정의 종목군들이 있다라는 거 얘기를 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엔터테인먼트 같은 경우는 단연 YG라고 얘기를 드렸었죠. 그리고 뭐 건설의 GS건설이란가 뭐 모멘텀, GS건설의 모멘텀이 생겼는데 기관이 매수를 하지 않은 경우 없습니다. 100% 그냥 매수한다고 보면 됩니다. 이 케이스 같은 경우도 똑같아요. 그래서 지금 자, 앞서 우리가 오늘 체크드렸던 저 저평가주들 삼지전자 같은 종목 PER 1배죠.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IT센 글로벌 근래 주가 폭주하기 전까지 쳐다보지도 않았죠. 지니언스 쳐다보지도 않고요. 슈프리마 쳐다보지도 않고요. 쳐다보지도 않아요. 헥토이노베이션 뭔데? 그러죠. 그러다 뒤늦게 샀죠? 다 지수 3000 들어오면서. 그러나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요. 이슈 나오면 곧바로 진입해요. 이런 종목들은 팔다가도 그냥 바로 방향 바꿔버리고, 팔다가도 바로 방향 바꿔주고, 아파트 나오니까 그냥 바로 팔다가도 바로 방향 떠가지고 곧바로 그냥 곧바로 이렇게 들어오지 않습니까?
팔다가도 그냥 곧바로 들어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아주 민감하게 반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 같은 경우도 그래서 뭐 벌써 뻔하잖아요. 이재명이 당선될 게 뻔하다. 그래서 이재명 당선 정책들 대선 치르기도 전에 이 지주사설 튀어나간 거 대선 후 아닙니다. 우리 지주사설 튀어나간 거는 이재명이 당선된다라고 완전히 확정을 지어버리고 대선 전에부터 치고 들어갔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케이스 같은 경우도 벌써 이 정책 수혜 이거 미리 예상을 하고 치고 들어가서 지금도 계속해서 뽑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다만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일부 차익 실현을 하고 있는데 현재로 친다라고 하면 컨텐츠 쪽은 오늘 지금 컨텐츠 여러 군데 얘기를 드렸었죠. 자, CJ, CGV 같은 종목도 오늘 밑에서 치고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CJ ENM 같은 종목도 계속 들어오고요. 전체적으로 이 디어유나 이런 종목들은 조금 올라 들어와 있긴 합니다만 컨텐츠 전체로 친다 그러면 이제 아직 바닥 출발도 제대로 못했어요. 컨텐츠 전체로. 그죠? 가장 나쁜 쪽에 대표적인 종목인 CJ ENM 같은 종목들 보자. 그지? 왕년에 겁나게 잘 나갔던 CJ ENM. 자, 이거 이 케이스 같은 경우 보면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 뭐 바닥은 제대로 출발했나요? 예? 예? 바닥 출발은 제대로 된 걸로 보입니까? 아, 바닥은 제대로 출발한 것 같긴 합니다. Dead cat bounce 구간은 자, 그래서 이제 dead cat bounce를 넘어오네 많이 하고 있잖아요. CJ ENM 이제 넘어오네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YG PLUS 같은 경우에는 그렇죠? 수급이 뭐 이렇게 뭐 수급이 뭐 기대치 그대로 가지고 들어오니까 그러니까 모멘텀에 죽고 사는 기관의 성향을 그대로 가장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종목이다라고 봐야 돼요. 그럼 지금 이제 로제가 7월, 아, 로제가 아니죠. 예, 블핑이 7월 달에 들어오고 한한령 기대 수혜가 더 커졌다. 이제 5,000명 이하 공연. 자, 5,000명 정도 공연이라 그러면 블핑 같은 수준에는 5,000명 공연은 뭐 그거 먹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중국에서 5,000명이 인구입니까? 중국에서? 그죠? 저쪽에 저 뭡니까? 시프트업 같은 경우에 사전 예약자가 1,000만이 이러는데 아, 예상보다 못한 이러죠. 중국은 사전 예약자가 1,000만인데도 예상보다 못하는 소리를 한 게 중국이거든요. 중국에서 5,000명이 인구야? 예? 야, 그 동네 마을 사람들만 다 모아도 5,000명은 나오겠네? 동네 마을 잔치 수준이죠. 5,000명은. 풀린다가야. 풀린다. 풀린다 기대. 그래서 요거 가지고 돌아오게 돼. 얘는 조금 오버가 돼 있는 성향을 보이고 있으나 나머지들이 못 달랐다 이게야. 그러니까 이거 보시는 것처럼 얘는 이렇게 오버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케이스 같은 경우도 이제 여기서부터는 사실 오늘 치고 들어왔습니다만 당장 여태까지 이 밑에서부터 직선으로 계속 사들어온 기관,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둔화된 흐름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곧바로 들어가시기보다는 다시 올라 들어갔다 치고 들어간 다음에 이제 요선 정도 들어가게 되면 저게 마지막 고가전 마지막 정입니다. 바로 눈에 보이는 이 피보나치 라인이 이거예요. 이건 너무 들어가면 다시 바로 이거 들어가 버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지금 도달해 있는 이 선의 위치를 보자 이거죠. 여기 합니까? 여기 오늘 고가.
들었다 나옵니다.
자,
더블이 넘었습니다. 그냥
오늘 고가벽 바로 보이시죠?
중간에 잠깐 조정이 있었고,
쫙 이렇게 해서 띠 만들어 보면 바로 보이잖아요. 이렇게.
제가 이제 어제
이때도 쭉 올려 들어갔다가 치고 들어갔다가 갖다 들이박았던 바로 그 자리, 지금 그 자리 들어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곧바로 들으시는 게 아니라 한 템포 정도 이렇게 해서 내려와서 내려오게 되면 우리 기관들 다시 그래서 뭐 7월 초 같은 경우 이제 신곡 발매된다 그러면 YG PLUS 또 당길 거 뻔하죠. 이거 그래서 어느 정도 들어갔다가 기간 조정 이렇게 쉬는 흐름들 나오고, 그리고 이제 발매되면 다시 모멘텀 되니까 그때쯤 돼가지고 다시 또 당길 수 있다.
사이 올랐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한령 해제 기대라고는 모멘텀이 없다라고 하면 이거는 사전에 당겨놓고 그리고 발매되면 그냥 집어 던져버리는 이런 형태로 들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만, 지금 한한령 해제라고는 이슈가 있기 때문에 미리 당겨놓고 그리고 그때 다시 랠리 보이는, 그러니까 기존에 하던 형태와는 정반대대로 돌아 들어갈 가능성이 크다. 자, 이렇게 보시고요. 그러니까 이게 YG엔터 지금 여기서 그대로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 현재 진행되는 주요한 흐름은 못 오른 놈입니다.
또다시 이제
지수가 3000을 들어왔는데 아직 못 오르고 있던, 못 오른 놈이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앞쪽에서라 그러면야 들어갈 수 있지만 지금 이 자리에서 이걸 들어가는 것보다는 못 오른입니다. 그래서 못 오른 쪽의 대표적인 종목들을 찾아 들어가는 것이 낫다.
오늘 뭐 오전에
뭐 그런 종목이 뭐가 있어요?
어차피 제가 더블 더 가졌다.
오르게 들어오시면 다 알려드립니다. 오르게 들어오시면, 그래서 계속해서 아직도 밑바닥에서 저 깊은 바닥에서 헤매고 있는 거, 코츠 테크놀로지 같은 종목들 이런 것도 찾아서 설명드리잖아요. 세상에서 가장 싼 방산주라는 풍산보다 더 싼 종목 코츠 테크놀로지 찾아드리죠, 이런 거. 삼지전자 같은 경우 이미 저 앞에서부터 찾아드렸지 않습니까? PER 1배 말도 안 되는 수치를 보고 있는 이런 종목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다 찾아드렸잖아요.
들어간다는 것은 나빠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
IT산 글로벌 같은 종목들 저평가로 다 찾아드렸지 않습니까? 자, 여기 들어오시면 그래서 이게 돌아가는 판택에서 이제 다음 종목 뭐 하고 쫙 나온다는 얘기야. 자, 오르고에서 제대로 도움 받으시고, 그리고 3000 넘어갔습니다.
거래를 한번 볼까요? 지금 이제 2시 30분 약간 1시간 남았어요.
더 가야죠. 16년
근데 오늘의 거래는 이제
만에 찾아오는 주식 초강세장.
거래 또 기세를 거의 거의 어제 거래
자, 여러분들 더블 답을 놔야죠. 자, 오르고에서 평생 무료로 도와드립니다.
자, 이렇게
천재투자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리고 마음껏 받아가서 수익 배 채우시기 바랍니다.
단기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에 나오죠.